지난 이야기. 권율은 1만의 군사를 이끌고 한양을 탈환하기 위해 북상하던 중 독산성에서 잠시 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2만의 군사를 끌고 성을 공격해오는 우키타 히데이에, 하지만 권율은 격렬히 저항해 성을 지켜내는데 성공합니다. 그 후 명군과 합세하기 위해 3천의 병사를 이끌고 행주산성으로 진지를 옮긴 권율. 하지만 명군이 백제관에서 패주하면서 권율은 고립되고 이를 눈치챈 히데이에는 무려 3만의 병력을 동원해 행주산성을 공격하는데요. 일본군은 하루 동안 7차례나 거센 공격을 퍼붓지만 이번에도 결국 성을 함락시키지 못하고 돌아가고 맙니다. 성주성 전투. 성주는 경상도의 요충지 중 하나로 대구에서 조령을 지나가는 길목에 있었기에 일본군의 보급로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따라서 조선은 성주성을 탈환해 일본의 보급로를 끊고 이를 기반으로 경상우도 일대를 다시 회복하려 했는데요. 이에 경상도 초유사 김성일은 김면, 정인홍 등 의병들에게 성주성 탈환을 지시하고 도체찰사 정철에게 관군 5,000명을 지원하게 했으며 여기에 주변 지역에서 추가로 의병이 합세해 총 2만에 달하는 군사가 성주성을 탈환하기 위해 모입니다. 이때 성주성에 주둔 중인 일본군은 제7군 모리 데루모토의 부장 가스라 모토스나와 그의 병력 1만이었는데 여기에 추가로 성을 지키기 위해 근처의 일본군까지 합세하여 총 2만에 달하는 일본군이 주둔 중이었습니다. 8월 21일 김면과 정인홍이 이끄는 2만의 조선군이 성주성을 향해 진격합니다. 이들은 한번 제대로 공성전을 치러보잔 생각에 공성기구까지 준비해 성주성을 공격하기 시작하는데요. 적의 수가 적지 않음을 확인한 모토스나는 모리 데루모토에게 지원을 요청합니다. 이에 지원군이 조선군의 후방을 기습하자 조선군은 대응할 새도 없이 전열이 무너지며 퇴각하고 말았는데요. 9월 11일 조선군은 2차 공격을 위해 성주성으로 다시 한번 진격합니다. 하지만 이번엔 미처 공격을 시작하기도 전에 공격 준비에 한창인 조선군의 후방을 일본 지원군이 습격합니다. 그러자 조선군이 당황한 틈을 타 성 안의 병사들도 성문을 열고 나와 공격을 가하니 조선군은 이번에도 어쩔 수 없이 공성을 포기하고 퇴각하고 마는데요. 12월 7일 3차 공격에 나선 조선군은 이번엔 대대적인 공세에 나서 무려 8일간이나 공격을 퍼붓습니다. 하지만 애초에 공성전을 하려면 병력이 3배는 차이나야 그나마 해볼만하다고 하는데 병력도 비슷한 상황에서 조선군은 두 번의 패배까지 했으니 아무리 공격해도 성이 무너지질 않는데요. 결국 피해가 축적된 조선군은 이번에도 공략을 포기하고 군을 철수하고 맙니다.
그런데 성안의 일본군은 안 그래도 피해가 누적돼 힘들어 죽겠는데 전세는 점점 일본군에 불리하게 흘러가고 식량도 바닥나서 더 이상 성을 지키기 힘들어지자 스스로 성을 버리고 퇴각하는데요. 1월 15일 밤 일본군이 성주성을 버리고 퇴각하자 마침내 조선군은 성주성을 탈환하는 데 성공합니다. 물론 이 성주성 전투에서 조선군의 피해가 일본군보다 컸습니다. 어찌 보면 상처뿐인 승리라고 할 수도 있죠. 게다가 이때쯤이면 이미 일본군이 평양성에서 쫓겨난 뒤라 어차피 얼마 안 있어 일본군은 아예 한양까지 포기하고 남해안으로 철수하니 성주성을 빼앗은 게 꼭 승리라고 볼 수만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때 성주성을 탈환함으로써 조선군은 경상우도 일대를 수복할 수 있었으며 또 이 뒤로 웅포해전의 승리, 행주대첩의 승리, 그리고 노원평 전투의 승리 등 여러 승리가 연달아 일어나면서 일본군의 사기를 급격하게 떨어뜨렸으니 결국 조선에겐 득이 되고 일본에겐 해가 된 전투였음이 분명했습니다. 그러니 이 전투는 조선의 승리라고 봐도 되지 않을까요? 성주성 탈환에 참여한 의병장 김면은 92년 11월에 경상도 의병을 총괄하는 도대장에 올랐으며 93년 1월엔 경상우도 병마절도사에 제수됩니다. 김면의 능력을 높이 산 조정에서 그의 공을 기리며 관직을 준 거기도 했지만 여기엔 다른 의도도 있었는데요. 조정에선 혹시라도 의병이 반란 세력으로 변하진 않을까 항상 우려했습니다. 따라서 자꾸 의병을 관군으로 편입시키려 했는데요. 김면을 병마절도사에 제수한 것도 이 계획의 일환인 것으로 보이죠. 이후 김면은 금산으로 전진해 선산의 일본군을 공격하려 했는데 미처 그러지 못하고 3월 13일에 진중에서 병사하고 맙니다. 다만 나라가 있는 줄만을 알았지 내 한 몸이 있음을 알지 못했노라. 웅포해전. 4차 출전에서 적의 수군 본진인 부산포를 습격해 임진왜란 해전 최고의 승리를 거머쥔 이순신. 하지만 이후 겨울이 찾아왔기에 이순신은 다음 출전을 미루고 진지 정비와 훈련에 몰두하는데요. 그 사이 김시민이 진주성을 지켜내고 조명연합군이 평양을 수복했으며 함경도에선 정문부가 가토 기요마사를 몰아내고 함경도 대부분을 조선 땅으로 수복해냅니다. 그러자 연이은 승세에 잔뜩 기가 차오른 선조는 이순신에게도 계속 출전을 독촉하는데요. 명나라의 대군이 일본군을 남쪽으로 몰아낼 테니 이순신은 도망치는 해군을 박살내라.
그렇게 5차 출전에 나선 이순신은 견내량에서 이억기, 원균의 함대와 합류합니다. 그 사이 전라도의 함대가 조금 더 늘어서 이순신의 함대는 판옥선 40척, 이억기의 함대는 판옥선 42척, 원균의 함대는 판옥선 7척으로 판옥선만 총 89척에 달하는, 여기에 거북선까지 합하면 90척이 넘는 대함대가 결성되는데요. 반면 남해안에 위치한 일본 함대도 본토로부터 새 함대를 보급받아서 총 500여 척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순신은 먼저 부산포로 가는 길목에 있는 웅천을 공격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일본 수군은 이미 이순신에게 쓴맛을 본 데다 조선 수군과 교전하지 말라는 히데요시의 명령까지 있었으니 이순신 함대를 발견하는 족족 도망만 가고 포구에 숨어서 절대 나오려 하질 않는데요. 게다가 적들은 포구 근처에 왜성을 쌓고 조선 함대가 다가오면 조총과 화포를 마구 쏘아대니 이순신도 이걸 뚫고 들어가기엔 부담이 너무 컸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이순신이 아무리 유인작전을 펴도 적들은 절대 포구에서 나오질 않으니 서로 대치만 한 채 계속 시간이 흘렀는데요. 그렇게 보름쯤 시간이 흐르자 도저히 안 되겠는지 상륙작전을 감행하기로 결정한 이순신. 이순신의 지휘 아래 조선 수군이 안골포와 제포에 상륙해 웅천왜성을 쳐들어갑니다. 결국 이날 웅천왜성 함락은 실패했지만 이순신은 적에게 꽤나 큰 피해를 주는데 성공했는데요. 그런데 이날 웃지 못할 사건이 하나 있었으니 앞서 승리만 맛본 탓에 교만에 찬 판옥선 두 척이 명령도 내리기 전에 먼저 나아가려다 자기들끼리 충돌해 뒤엉켜버린 겁니다. 그러자 일본 함대가 곧장 달려와 백병전을 전개했는데요. 그 결과 판옥선 한 척이 전복되면서 다수의 조선 수군이 전사하고 맙니다. 그래도 다시 이 판옥선도 회수했으며 결과적으로 일본 군함 20여 척을 부수고 2천여 명을 학살했으니 이 전투도 승리라 봐야겠죠? 웅포해전이 끝난 뒤 또다시 지루한 대치가 이어집니다. 애초에 이순신이 출전한 이유는 선조의 명에 따르면 명나라의 공격에 일본군이 패퇴하고 있으니 도망치는 일본군을 바다에서 습격하라는 지시가 있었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사실 평양성을 수복한 명군은 그 뒤로 싸움을 회피했고 일본군도 더 이상의 후퇴를 멈추고 전 병력이 한양에 주둔하고 있으니 이순신으로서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도 명령이 있으니 마지막 공격을 해보기 위해 경상우도 관찰사 김성일에게 육지 쪽에서 공격을 해서 일본군을 바다로 몰아달라는 부탁을 했지만 이도 거절당하는데요. 그렇게 이순신은 이대로 계속 바다에 떠돌 순 없으니 두 달간의 출전을 마무리하고 4월 3일 연합함대를 해체합니다. 노원평 전투. 한편 육지에선 한양에 모인 일본군이 군량 부족에 시달린 끝에 주변 지역을 약탈하고 다닌다는 정보가 들어옵니다. 이에 류성룡은 행주대첩을 승리로 이끌어 도원수로 승진한 권율과 평양성 수복작전에 함께했던 사명대사에게 일본군의 약탈로를 습격하라고 명하는데요. 이에 권율과 사명대사는 지금의 노원구 일대에 있는 노원평에 매복해 적을 기다립니다. 93년 3월 26일 아침 노원평 일대에 일본군이 나타나자 조선군이 이를 습격해 47명의 목을 베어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인 3월 27일 이번엔 일본군이 수락산 방면으로 나아갔는데 산 위에 매복하고 있던 고언백의 군사들이 높은 곳에서 화살을 퍼부어 많은 일본군을 죽이는 데 성공합니다. 류성룡은 징비록에서 무려 이 전투가 행주산성 전투에 견줄만하다고 표현하기까지 했는데요. 사실 이 노원평 전투는 징비록에서만 찾아볼 수 있는 전투이기에 그 성과가 그리 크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다만 이렇게 조선군은 일본군이 주변을 약탈해 식량을 구하는 것을 막음으로써 그들이 더욱 굶주리게 만들었습니다. 이는 노원평 전투뿐만 아니라 수많은 의병들이 전국 각지에서 보급로를 습격한 결과였고 결국 일본군이 식량 고갈을 못 견디고 하루라도 빨리 퇴각하게 하는데 일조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 다방면으로 고난을 면치 못한 일본군은 더 이상 전쟁을 지속할 수 없단 생각에 명나라와 강화 협상을 하려 하는데요. 다음 시간엔 강화 협상이 이루어지는 과정, 그리고 일본군이 한양에서 철수하는 과정과 임진왜란 최악의 전투인 2차 진주성 전투에 대해 알아봅시다.